박혜원토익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3초 준다. 1, 2, and 3. 박혜원토익.
Call을 귀로 들었는데 망할 보기에는 contact로 바뀌는 paraphrasing. Part 3, 4, Part 7에도 도움이 되는 거야. 좋은 거지. Paraphrasing은 쩐다, 쩐다, 쩐다. 박혜원토익이 안녕?
안녕, 반갑습니다, 여러분. 강남 YBM 파워토익2의 김서진입니다.
우렁찬 서진아, 제목 좀 읽어봐.
오늘은 paraphrasing 어휘 재표현 토익 LC의 핵심.
아, 좋은 거지. 요 밑에 깨알 같은 거 두 줄 읽어줘.
전국 YBM 전체 토익 1위 박혜원쌤, 그리고 강남 YBM 대표 출신 파워토익2의 김서진입니다.
왜 대표 출신이라고 썼냐면 얘가 2달 쉬어요. 서진이가 2달 동안 더 강력한 파워토익 2를 구현하기 위해서 더 많은 연구를 하고 쉬었다가 2달 후에 뿅 하고 또다시 론칭할 예정이라 출신이라는 이력을 한번 적어봤어, 서진아.
네.
Paraphrasing은 거의 뭐 쩐다. 그 Part 3, 4 뿐만이 아니라 Part 7에도 도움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김서진한테 I will call you back. 내가 다시 전화할게. 자, 질문. 박혜원은 뭐 한다고 했는가? Contact. 연락한다 그랬다. Get in touch. 연락한다 그랬다. Call을 귀로 들었는데 망할 보기에는 contact로 바뀌는 똥마력이야. 이런 것이 바로 paraphrasing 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paraphrasing 뾰로롱은 서진아, 막 외우는 게 좋을까?
네.
아니면 그 어휘끼리 똑똑 뜯어서 쓴 다음에 복습을 하는 게 좋을까?
복습이 일단 중요하죠.
그렇지.
나올 때마다.
그냥 자연스럽게 몇 번씩 읽는 게 난 훨씬 좋은 것 같아. 근데 애초에 엮어서. 자, 이제 첫 번째 걸로 나아가자. 우리 박혜원 토익이들은 소리를 내서 읽어야 이것이 돈이 안 들어도 효과가 직방이올시다. 남의 나라 말은 쓰는 것보단 읽는 것이 지대올시다. 첫 번째로 inexpensive를 적어봤는데 inexpensive는 in이 붙어서 반대말을 형성한 거야.
네.
그래서 expensive가 트럽게 비싸다면 inexpensive는 저렴한 거지. 근데 저렴하고 값싼 걸 cheap라고도 할 수 있지만 요 두 마리가 제일 많이 나왔어, 서진아. 동의해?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써놨어.
네.
머릿속으로 잘 생각해봐, 서진아. 저렴한 이란 뜻인데 A로 시작하는 거. 여기 써있진 않지만 서진이가 답을 뺀다면 뭐라 그럴 거야?
Affordable,
그렇지. 그럼 R 이거는 생각 사고방식이 이성적인이란 뜻도 있고 때로는 상당한이란 뜻도 있어서 토 나오지만 가격대가 거품이 쪽 빠져서 합리적인 거야. 서진쌤하고 동시에 답을 얘기해볼까?
reasonable,
좋아. 자, 그러면 이렇게 압축이 되는 거야. 세 개 단어 한꺼번에 읽어볼까, 서진아?
inexpensive, affordable, reasonable,
박혜원 토익아, 입바다 발음에 입혀서 따라해봐. 다시 읽어봐.
inexpensive, affordable, reasonable.
Affordable하고 reasonable은 prices, price를 꾸미는 거로도 많이 출제되긴 해. 그래서 가격이 합리적인 걸로. 자, 두 번째 거 가자. Time frame. Time frame은 사실 직독직해 할 필요가 없는 게 frame이 framed picture, frame처럼 골격과 구조, 틀이라고 굳이 해석을 안 해, 원어민들이. Time frame은 그냥 라임이야.
그래서 한 단어로 보면 이건 기간, 정해진 시간 정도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기간, 시간 하면 떠오르는 그 단어 자체지. 더 쉽게 바꿔보자. 기간으로 한 단어로 얘기하면?
기간이면 period?
그렇지. 그리고 time frame에서 frame 날려버려 그냥. 그냥 시간 기간으로 다른 말로?
음. 그냥 time,
그렇지. 자, 세 개 한꺼번에 읽어볼게. 서진이가 먼저.
time frame, period, time.
따라서 입혀볼게. 시작.
Time frame, period, time.
그래서 we should complete the construction. 우리는 공사를 마무리해야 된다. In a specific time frame. 이러면 다른 말로 in a specific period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장난을 칠 줄 알아야 잘한다니까. 세 번째 가자. 많이 썼다, 서진아.
음흠.
참고로 김서진, 박혜원 토익은 자연미 발산이야. 그래서 박혜원 토익은 미리 준비는 개뿔 없어. 전보람, 전태지, 일명, 김서진. 아, 개뿔 몰라 지금. 그리고 화면에 띄워져 버리는 거. 그러니까 얼마나 당황스러울까 생각을 해 나도.
Special이 세 개나 있어.
근데 그게 좋은 거 아니야 얘들아. 자, special이라는 거랑 놀아나는 건데 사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special이 없어도, special이라는 단어가 없어도 이 단어들만 갖고도 discount 의미를 뿜어낼 수 있어. 오늘의 핫 이거, 초특가 이거, 이런 의미로 거래라고만 해석하면 안 될 것 같아.
음.
특가 첫 번째 거.
Deal.
그렇지. 붙여서 읽으면 좋아.
Special deal.
그 다음에 제안이나 제공이라고 자꾸 직독직해를 해. 근데 이게 특별가의 느낌이 있거든.
음.
붙여놓으면 읽으면.
네. Special offer.
그렇지. 그리고 판촉과 홍보에서 나오는 어떤 이거 기간 이런 말도 있고 사람의 승진에도 쓰지만 그렇지.
음.
특별 판촉 기간이 되니까 열라 할인이야.
네.
읽으면.
Special promotion.
그렇지. 근데 reduced가 됐다는 걸 직역으로 넣어버리면 이게 줄어든 거잖아. 무엇이? 가격이. 그러면 혹은 비율도 되지만 R로 시작하는 단어로 가격도 되는 거.
Reduced price.
비율도 되는데 가격, 비용.
Rate?
그렇지.
아, 아, 어려웠다.
자, 좋아. 진짜 해설지 없다니까. 자, 그럼 첫 번째 거서부터 네 번째 거까지 김서진이 먼저 쫙 한번 읽어볼까?
Discount, special deal, special offer, special promotion, reduced rate, reduced price.
박혜원 토이가 김서진 목소리 입혀버려. 다시 읽을까?
Discount, special deal, special offer, special promotion, reduced rate, reduced price.
좋아. 뭘로 나오던 뾰롱이로 집어넣어. 자, 그 단계로 가서 이제 promotion 할게.
음,
promotion이 사실 기본적으로 판촉 홍보도 됐었어. 근데 이놈이 짜증나게도 기본적으로 사람의 승진도 되잖아. 예를 들어서 promotion to a sales manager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promotion이라고 하는 건 그 사람의 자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 rise, go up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다른 말로 더 윗단계로 진보되는 거지.
음,
승격의 의미가 있는 단어야. 근데 진보 발전이란 뜻의 advance하고도 비슷한 스펠링인데 조금 꼬랑지가 붙으면 좀 더 완전해. 어떤 단어일까?
Advancement.
그렇지. 이렇게 돼야 promotion을 귀로 듣지만 advancement를 뽑아내야 promotion으로 읽지만 보기에는 advancement로 읽혀줘야 part 7까지 좋아져.
두 개 붙여볼까?
Promotion, advancement.
박현토야 소리 펴.
Promotion, advancement.
좋아. advancement까지 했고 이제 show로 갈게. show는 오늘의 특별 쇼, 쇼, 쇼. 이런 느낌의 show가 있고 그 다음에 동사일 때는 아예 힌트를 빼놨죠. 근데 이게 I will show you how to do this. 이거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
음,
이러면 시연하는 거거든. 그래서 한 어휘를 시연하다가 될 수 있어. show 같은 건 다른 말로 행사야, 서진아. 그러면 n이라는 약자는 명사로 표현하면 뭐가 될까?
Event.
그렇지. 근데 동사로 쓰면 시연하다 그 자체야. 그러면 시연하다가 되면 그것의 동의어는?
Demonstrate.
좋아. 맞았어. 자, 김서진 언니가 세 개 읽어볼게.
Show, event, demonstrate.
입혀라 빠다 발음해.
Show, event, demonstrate.
그래서 show how to 이런 거 나오면 demonstrate 뽑아낼 줄 아는 게 잘하는 거고 이제 샘플 해볼게. 샘플, 화장품 샘플 좀 챙겨주세요. 샘플 좀 10회분 주세요. 이런 샘플도 있지만 why don't you sample our new drinks? 우리 새로운 drinks 한번 샘플 해보시겠어요? 이러면 샘플이 동사로 쓰인 거야. 그러면 그걸 돈 주고 사 먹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꽁으로 줄 테니까 한번 시식해보라는 얘기지. 시도해보라는 얘기야. 노력하다라는 동사로도 유명하지만 아직 내가 사기 전인 걸 한번 테스트해보듯이 할 때도 많이 쓰는 동사야. 뭘까?
Try.
그렇지. Try가 아주 간단하게 동의어야. 붙여서 읽어볼까?
Sample, try.
따라해볼까?
혹은 발음을 sample, try 라고도 들어가요.
그렇지. 그 sample이라고 하는 건 어느 나라 발음이야?
호주 영국 발음이죠.
호주 영국 애들은 알아 그러더라고.
Sample.
자꾸 A 스펠링을 짜증나게. Refer to. Refer는 refer A to B도 있고 refer to도 있고 그냥 refer도 있고 to가 절로 나와. 근데 refer는 to라는 꼬랑지랑 바로 붙으면 참조하다의 뜻이 있어. 근데 이 어휘를 C로 시작하는 어휘를 맨날 상담하고 자문하다로만 해, 애들이. 근데 얘가 참조하다로 정말 복병이거든. 얜 전치사 to도 필요 없어. 그냥 쿨하게 혼자 쓰면 돼.
Consult.
좋아. 그러면 붙여서 두 개.
Refer to, consult.
다시 한번.
Refer to, consult.
Please consult the memo. 메모를 consult 하세요. Please refer to the memo 랑 똑같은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cancel. Cancel은 취소하는 거야. 근데 취소하는 건데 이상하게 이 자식 전화하다 연락하다는 줄 알았는데 얘가 어떤 새똥 같은 걸 붙이면 취소하다가 되더라고, 서진아. 읽으면 어떻게 돼?
Call off.
다시 한번.
Call off.
OF가 아니라 OFF 두 번 붙어야 돼. 김서진 언니가 두 개 이어볼게.
Cancel, call off.
서진이 언니 목소리 입혀볼게.
Cancel, call off.
Call off. 자, 그 다음에 이제 spot으로 가볼게.
아이고,
spot 뜻이 참 많은데 서진아 보이지? S 토 나오는 게 세 개.
오늘 퀴즈쇼에 나온 느낌이에요.
어, 그렇지, 좋지.
압박감 장난 아닙니다.
이미 공부했는데 공부 더 되는 거 같지? 근데 이 S로 시작하는 거 중에서 내가 힌트 줄게, 서진아.
네, 쌤.
여러분의 spot을 미리 예약하세요 라고 한다면 공간이 될 수가 있고 행사 같은 데인데 좌석이 필요한 데는 여러분의 좌석을 예약하다. 그런 좌석의 S가 될 수도 있어. 공간의 S, 좌석의 S. 근데 아, 여기 이거 카페트에 spot 있잖아요.
음,
이런 spot이면 얼룩이 될 수도 있는데 얼룩하면 또 떠오르는 S로 시작하는 단어도 있잖아.
음.
됐어. 자, 서진이 됐어. 자, 얼룩부터 해볼게.
Stain.
맞아.
아,
통과야. 자, 그 다음에 공간으로 해볼게.
공간이면 space.
좋아. 좌석으로 해볼게.
Sit.
좋아. 다 맞았어. 다 맞았어, 서진아.
아,
자, 네 개 한꺼번에 이어서 읽어봐.
Spot, stain, sit, space.
여기 와서 지도 괜히 공부 좀 이미 잘하는데. 자, 입혀서 읽어보자, 다시.
아, 장난 아니다, 지금. Spot, stain, sit, space.
좋아. 훌륭해, 지금. 훌륭해. 자, 그 다음에 이제 schedule a meeting 할 건데, schedule a meeting인데 얘는 내가 힌트 줄게, 서진아. 왜냐면 미팅을 잡을 때 arrange a meeting도 되게 많이 쓰기 때문에 arrange는 A로 시작하는데 지금 내가 S 써놨잖아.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애들이 얘랑 이 어휘랑 붙였을 때 꼭 장비를 설치할 때만 쓴다고 생각하더라고.
음.
근데 이런 미팅 같은 걸 잡을 때도 쓸 수 있는 캐주얼한 어휘이기 때문에 꼭 이거 equipment 이렇게만 되진 않거든. 뭐게?
Set a meeting.
그렇지. 그리고 set up a meeting 해도 돼. 자, 그래서 좀 더 지저분하게 붙여서 한번 얘기해 볼게.
Schedule a meeting. Set up a meeting.
따라해 줘 볼게.
Schedule a meeting. Set up a meeting.
근데 서진쌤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냥 set a meeting 해도 돼. set up, set 같이 혼용할 수 있다 보면 돼. 이번엔 set을 그냥 써봤어. Set a date.
음,
그러면 날짜를 딱 정하자. 이런 느낌인데 정하다, 뭔가를 최종적으로 확정짓다라고 할 때 F로 시작하는 동사가 하나 있어.
음.
ZE로 끝나.
네, 뭔지 알 것 같아요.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네, 왔어요.
읽어봐.
Finalize a date.
맞았어. 너는 오늘 다 맞고 있어. 자, 김서진 쌤 자신의 자존심을 지키면서 두 개 읽어보세요.
Set a date.
좋아요.
Finalize a date.
만점 김서진 선생의 발음을 입히세요, 여러분.
Set a date. Finalize a date.
좋습니다. 자, 이제 미팅으로 가겠습니다. 미팅은 회의의 느낌일 때는 좀 더 큰 개념이긴 하지만 회의하면 떠오르는 C로 시작하는 단어가 하나 있고요.
음,
그리고 어떤 사적이건 어떤 용도의 느낌이든 모임이란 뜻의 G가 있는데요. 그 모임은 ing으로 끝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펠링이. 자, 첫 번째 모임일 때 gathering.
Gathering.
그 다음에 회의의 느낌 살리면 conference.
Conference.
통과, 통투가 너무 되게 잘해. 자, 세 개 붙여서 읽어볼게요.
Meeting, gathering, conference.
박혜원토익 입혀볼게요.
Meeting, gathering, conference.
훌륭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어휘인데요.
어,
proprietor이라는 어휘인데요. 이 어휘는 property에서 나오는 비슷한 단어인데 이 단어 자체를 몰라, 애들이 잘.
그렇죠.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Proprietor. 잘 모르는 단어인데 얘가 주인이란 뜻이 있어요. 건물주. 그래서 주인하면 떠오르는 동의어는 오히려 쉽소.
사장님, 사장님.
그렇죠?
Owner,
좋습니다. 오늘 두 개 붙여서 읽어보세요.
proprietor, owner, proprietor, owner.
그렇죠? 입히세요. 어려운 단어일수록 발음을 해봐야 직접 할 수가 있어. 자, 끝났거든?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퀴즈를 다시 낼 테니까 서진이 언니가 다시 답을 맞춘다.
어이구, 네.
그때 박혜원 토익이는 서진이 언니 발음 듣고 따라할 때가 아니야. 그 사이에 서진이 치고 들어가. 그래가지고 동시에 입히란 말이야. 알았어. 자, 그럼 이제 한번 해볼게. Inexpensive. 첫 번째.
Affordable, reasonable.
Affordable. 두 번째. Reasonable. 통과. Time frame. 첫 번째.
어, 뭐였지?
기간.
Period, time.
Period. 그냥 time. 그렇지. Period time. 자, 그 다음에 discount. 첫 번째.
Special deal, special offer, special promotion, reduced price.
Special deal, special offer, promotion, 혹은 reduced Rate.
Rate.
좋아. 자, 그 다음에 promotion.
Advancement.
그렇지, advancement. 승진 치고 들어왔어. 서진이보다 느리면 안 되는 거야. 치는 거야. 알았어. 자, 그 다음 그 show 명사일 때, event 동사일 때, demonstrate 통과, sample 동사일 때, try.
Event. Demonstrate. Try.
sample 영국 발음 sample.
Sample.
그 다음에 refer to 참조하다, consult, cancel, call off.
Consult. Call off.
그 다음에 spot 얼룩, stain 좌석, 공간.
Stain. Sit. Space.
좋아, 다 통과야, 다 통과야. Schedule a meeting.
Schedule, 그 다음에 set up 혹은 set.
A meeting. 좋아, 통과. Set a date.
Finalize the date.
Finalize a date. Meeting G.
Gathering, conference.
Gathering. 좋아. 이렇게 나와야 되고 proprietor.
Owner.
Owner. 좋아. 이렇게 나오면 공부를 잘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빼서 읽다 보면 나름의 흥미도 생기고 발음을 똑바로 할 줄 알면 proprietor 이런 어려운 단어 들으면 어 뭐래 이게 아니라 어 오너냐? 약간 이렇게 돼버려. 그 쿨병. 그걸 꼭 박혜원 토익이 누리기 바래.
휴.
서진이는 다음번에 또 맹 공부하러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러 종종 촬영에 등장할 예정이니까 그리 알아. 자, 그럼 천서진보다 김서진이라는 망언을 라이브 총평 때 많은 박혜원 토익이들이 해줘서 기분이 우쭐했지, 서진아?
네, 아, 너무 좋아요.
천서진보다 김서진 그리고 박혜원이 잔망미 박혜원이는 다음 거에 다른 걸로 또 같이 궁합을 맞춰서 찾아올게. 여러분 안녕!
안녕.
박혜원토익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끝까지 구독과 끝까지 연락 좋아요.